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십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신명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을 네게 주심으로 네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에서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살인자가 그리로 도피하여 살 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본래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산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잡아 죽일까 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혀 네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땅을 다 네게 주실 때 또 너희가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는 이 셋 외에 세 성읍을 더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엎드려 그를 기다리다가 일어나 상처를 입혀 죽게 하고 이 한 성읍으로 도피하면 그 본 성읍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할 것이라. 네 눈이 그를 긍휼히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라. 그리하면 네게 복이 있으리라. 아멘. <clears throat> 어, 오늘 말씀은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도피성은 어, 고의가 없는 어, 좀 법률 용어로 과실치사라 그러죠. 고의가 없는 살인자를 살리되 고의가 있는 살인자는 구별하여 응징하는 그런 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을 하고 나면 그 땅을 크게 셋으로 나눠서 어, 중앙에 성을 하나씩 세우고 그 성은 어, 성을 향한 길을 아주 잘 닦아서 장애가 없이 해서 이 살인자가 급하게 도망하여 숨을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만든 성이 바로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새 성을, 새 성을 만들었다가 이제 이스라엘 지경이 점점 넓어지면 아무래도 인구가 늘어나고 면적이 넓어지잖아요. 그러면 또 새 성읍을 만들어서 도피성을 만드는 거예요. <clears throat> 도피성이 있어야 되는 이유는 보호를 위해요. 하나는 오늘 예로 나오죠. 두 사람이 도끼를 들고 산에 나, 나무를 하러 갔다가 도끼를 휘두르다 그만 이 날이 빠졌어. 빠져서 날아가서 같이 온 사람을 쳐서 그 사람을 죽게 한 경우 과실치사지요. 그럴 경우에는 이, 이 사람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러나 또 우리 부모나 자식이나 이 친족들 간에는 이게 화가 나잖아요. 그 홧김에 이 사람에게 보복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을 보호하기 위함도 있지만 또 그 사람을 한 분노에 의해서 고의로 사람을 죽이는 일이 없도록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이 도피성인 거예요. 또 도피성의 두 번째 역할은, 첫 번째가 보호라 그러면 두 번째는 들어주는 거예요. 어, 사람이 왔을 때 재판장이 이제 그 사람이 왜 사람을 죽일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아, 이야기를 다 들어주는 거예요. 그 원인까지 살펴서 아, 고의가 아니다. 이건 실수다. 이걸 찾아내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들어줘야, 사정을 정확하게 알고 그 들어줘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보호성의, 도피성의 두 번째 역할은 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정확한 판결을 내려서 그래서 이제 중재하는 거죠. 이웃 간의 관계에 어, 쓸데없는 피를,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도록. 그래서 핵심 어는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게 도피성의 핵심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의 생명과 한 사람의 인격을 귀히 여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의 땅에 무죄한 피가 흘려서 흘러서 이 땅에 억울함이 쌓이지 않도록. 중국 사람들은요, 부모의 복수를 항상 해요. 무협영화 이렇게 보면 항상 복수에 들끓어요. 그러니까 복수하지 않으면은 불효야.
어떻게 해서든 복수해. 자잘못이 중요해. 실수다, 고의다 이런 게 이런 걸 따지지 않아요. 그냥 복수를 해야 돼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한 생명을 귀히 여기고 억울한 죽음은 또 억울하게 사람을 죽게 하는 일은 없도록 해야 된다. 이게 도피성의 역할입니다. 이게 오늘 우리에게는 무슨 의미가 되는가 하는 거예요. 첫째는요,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도피성이 되어준다는 거예요. 구원의 길은 언제나 가까운데 즉각적인 구원이 일어나도록 예수께서 만들어주셨다는 거예요. 길을 닦고 예수께로 나오는 길을 아주 닦고 가까운데 언제든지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주님께 피난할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 안에 연약함을 늘 품고 산단 말이에요. 연약함 때문에 우리들은 언제나 범죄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은 아시고 우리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까지도 이유까지도 하나님 다 들어주시는 분이에요. 사랑으로 용납하라 그러죠. 들어주라. 예수께서는 우리 이야기를 들어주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모든 죄, 우리의 모든 연약함의 이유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로 들어가기만 하면, 예수께로 들어가기만 하면 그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용서하시고 치유하시고 새롭게 하셔서 또 다시 살 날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도피성에는 제사장이 있어요. 제사장. 언제까지 거기 머무는 거는 아니에요. 제사장이 도피성에 들어갔을 때 있었던 제사장이 죽으면 거기서 해방될 수가 있어요. 그동안에 <clears throat> 갑작스럽게 이 가족을 잃은 사람들이 막 화가 났, 처음에는 화가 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이해가 되잖아요. 그죠? 이게 분노가 잠재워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모든 죄악의 분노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만 하면, 나의 연약함을 있는 그대로 고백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모든 죄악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믿으십니까? 말씀은 좌우의 날선검과 같다 그랬잖아요. 좌우의 날선검과 같아서 우리의 심령과 폐부를 어, 살피는 거예요. 찔러 쪼개는 거예요. 죄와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하게 나눠서 우리의 삶 자체가 죄악으로 뒤엉켜 있었던 우리의 삶을 명확하게 도려내서 죄를 없애주시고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 백성 되도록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덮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하다 인정받을 수 있도록 예수는 이게 도피성.
그 다음에 이 도피성은 우리 또한 누군가의 도피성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죄를, 죄는 회개하고 또 회개를 촉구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에 갇혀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을 서로 이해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히브리서에 보면 형제 사랑을 계속하되 자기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자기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연약하면 너도 연약한 거예요. 너와 나는 다 연약한 사람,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늘 자잘못을 따지는 데 익숙해져 있어요. 정죄하고 비판하는데 우리는 더 빠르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라는 거예요. 나의 연약함을 들여다보는 사람은 그래서 너의 연약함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 우리는 연약하지. 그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게 될 때 비로소 용납이 되는 거죠. 그렇구나. 그럴 수 있다. 예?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다가 얼마나 중요한 말이에요. 그러면 안 돼가 난무하는 세상 속에서 그럴, 너라면 그럴 수밖에 없었겠구나. 이걸 이해해 줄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상담이라는 건 다른 거 아니에요. 어떤 원인을 따라서 아주 요새 오은영 박사 그걸 많이 보셔서 뭐 한번 문제가 있으면 그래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물어봐요. 이게 나쁜 영향 중에 하나인 거예요. 상담은 답을 주기 위함이 있는 게 아니에요. 들어주기, 그럴 수밖에 없는 그 형편, 그 아이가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 사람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들어주는 거예요. 분석이 아니라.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들어주는 거예요. 들어주는 거예요. <laughs> 상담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갑자기 웃기는 얘기가 생각이 났어요. 일본말로 상담을 쇼당이라고 그래요. 쇼당이 뭔지 아시죠? 화투 칠 때 이렇게 <laughs> 아, 화투 안 쳐봐서 모르시는구나. 고스톱 치다 보면 쇼당한다 그러는 게 있어요. 뭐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그게 들어주는 거는 <laughs> 아, 누구는 자꾸 웃으시는 게 많이 해보셨나 보다. <laughs> 들어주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너와 나의 연약함을 인지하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그들을 이해하고 받아줄 때 우리의 신앙은 다 풍성해지는 거죠. 그죠?
정죄하기는 너무 쉬워요. 복수하기도 너무 쉬워요. 그러나 보호하고 지켜주고 그럴 수밖에 없는 이야기들을 다 들어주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의 도피성이 되어야 돼요. 용납하고 받아줄 수 있는 도피성. 어느 권사님에게 찾아가면은 속 얘기 다 털어놔도 그냥 털어놓으면서 해결이 되고 위로받고 고마워하고, 우리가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되는 거죠. 우리 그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가면은 마음 편안한 사람, 속엔 얘기 다 내 치부를 다 드러냈는데도 불구하고 만나면 좋은 사람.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의 그런 모습이죠. 또 다른 우리가 도피성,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우리는 그런 도피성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을 악용해서는 안 돼요. 면밀하게 재판관이 들어주고, 그러나 고의성이 드러나면 반드시 죽이라. 저희 집 아이가 아, 아빠 신명기 요새 묵상하는데 아, 그 자꾸 죽이라 죽이라 그러니까 되게 겁나요. 그래서 <laughs> 내가 제가 막 웃었어요. 그게 죽이라는 얘기일까 살리라는 얘기일까? 죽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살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지 말라라는 얘기. 근데 그러지 말라 그러는데 우리가 그냥 듣나요? 죽는다 그래야지 안 하니까 하나님이 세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세게 말씀하시고 화 안 내시나 하고 일부러 그런 짓 하는 사람들에 대한 경고인 거예요. 죽이라. 그래서 이 땅을 무지한 자의 흘린 피로 더럽히지 않게 하라. 하나님 분명히 공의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러나 그 공의가 무분별하게 정죄하고 비판하고 심판하는 데 쓰이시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고 받아주고 이해하고 살리는 데 그 공의를 쓰신, 그래서 독생자를 보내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 공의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충족시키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이걸 악용해갖고 우리 막 살아도 된다? 그거는 아닌 거예요. 그럼 정말 하나님께서 진짜 화를 내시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근데 이걸 좀 더 확장시키시잖아요. 말로 사람을 죽이는 것 또한 그 맛이잖아요. 바보라고 얘기하지 말라. 미련한 놈이라고 말로도 살아나지 말라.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이 말의 고의성에 대해서도 조심하는 거예요. 말 한마디, 그래서 생각하고 말하기. 그러다 보면은 말이 조금 천천히, 이렇게 급하지 않고 천천히 말을 하게 되더라고요. 자꾸 좋은 단어를 찾으려고 그러고 적절한 말을 하려고 그러고, 가능하면 직설적인 말보다는 은유적인 표현이 더 낫고, 그거를 웃기게 표현할 줄 알다 그러면은 굉장히 지혜로운 거죠. 우리 어르신들, 권사님들 중에서, 장로님들 중에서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웃기게 얘기하시는데 생각해 보면은 아, 그러면 안 되겠지라고 얘기하는 그런 말. 너무 직설적인 얘기들이 난무하잖아요. 그래서 상처 주고 아프게 하고 말 한마디로 완전히 사람 죽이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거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조심하기를 원하시는 거지요. 도피성의, 도피성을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그런 거예요. 내가 소중하듯이 너도 소중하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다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보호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얘기죠. 믿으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그런 도피성이 되신 줄 믿고 주님을 더 가까이 하기를 원하시고, 동시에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누군가의 도피성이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더 풍성한 삶이 되기를 하나님은 오늘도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보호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시여, 우리가 주님을 부르기만 하면 득달같이 달라오셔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찬양합니다. 주여, 우리의 연약함을 감싸 안으셨던 그 사랑으로 우리가 또한 형제와 자매들을 감싸 안고 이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 한마디라도 상처 주고 영혼을 뒤흔드는 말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부드럽게 온유함으로 사랑으로 용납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 이 땅에 도피성이 많음으로 한 생명과 한 인격들이 온전히 보호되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 진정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이들의 그 범죄는 들추어내셔서 회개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거룩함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